자, 그러면 우리 162페이지의 중단원 마무리 부분을 한번 보겠습니다. 여기에서 4번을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4번을 보면, 자, 여기서 일단 딱 뭐가 생각나? 평행. 중점인데 평행선을 그었으니까 우리가 여기에서 이 삼각형이 중점 연결 정리가 되겠지.
네.
그죠? 그래서 얘가 6cm면은 BF 길이는 얼마가 됩니까?
12.
BF, 여기서 BF의 길이는 12cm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봤더니 점 E는 AD의 중점이다 라고 얘기를 했네요. 여기 중점. 그러면 여기는 뭐가 됐어? DG는 6cm 중점. 자, 그러면은 여기서 삼각형을 또 뭘 봐주면 좋냐면 여기 삼각형 있죠. 삼각형 ADG로 보는 거야.
네.
이렇게. 그러면 이게 여기도 다시 또 중점 연결 정리가 되지.
네.
그럼 EF 길이는 어떻게 돼요?
3.
EF 길이가 3이 됐던 거야. 자, 그러니까 BF는 12가 됐던 거고 거기에서 EF 길이는 3이 됐던 거니까 결과적으로 BE의 길이는 뭐가 됩니까?
아, 6.
응?
어? 아니,
BF가 12, BF가 12, 여기는 3.
네. 아, 아.
그러면 BE의 길이는 12에서 3을 빼가지고 9cm가 된다. 이렇게 구해주면 되겠죠. 자, 그러면 우리 9번 문제를 한번 볼까요? 그래서 이번에는 이 조그만한 부분의 넓이가 주어져 있어. 여기에서 이 부분. 자, 얘가 5라고 주어져 있지.
네.
자, 그러면 자, 이거는 우리는 이 부분을 이렇게 따로 끄집어낼까? 여기서 얘가 지금 G고 G'인데 여기가 C야. 자, 이거를 보면 무슨 생각을 하라고 그랬어? 이거 딱 보면 꼭지점에서 뭔가 선을 딱 그었잖아.
넓이 비랑,
그렇지. 이게 바로 이거는 높이가 같은 삼각형이야.
네.
높이가 같은 삼각형. 특징은 그치, 넓이 비랑 그치, 밑변의 비랑 같다.
넓이 비랑 밑변의
자, 그러니까 여기 넓이가 여기가 지금 이게 2대 1인데 여기가 5야. 그럼 여기도 뭐가 되겠어?
5,
아니지, 여기가 2고 여기가 1이니까 이 넓이 비도 2대 1이 돼야 되니까 여기가 지금 5야. 그럼 여기는 2분의 5가 돼야 되겠지. 그래서 이만큼 이 노란색 부분을 합하면 7.5가 되는 거야. 맞지? 자, 이 노란색 7.5는 전체 삼각형 ABC의 몇 분의 몇에 해당되는 거지?
6분의
그치, 6분의 1에 해당된단 말이야. ABC의 삼각형 ABC의 6분의 1을 한 값이 7.5인 거야.
음,
그러니까 우리는 삼각형 ABC를 구하라고 한다면 7.5에다가 6을 곱하면 되겠죠. 그래서 이거는 6을 곱하면 얼마가 됩니까?
음,
45가 나오게 되겠습니다. 알겠죠?
음,
자, 12번을 한번 보면요. 우리가 다 중점을 연결해서 만든 이 삼각형 있잖아.
음,
자, 이 삼각형 DEF 있죠.
네,
이 DEF가 혹시 어떤 특징을 가지고 있는지 아십니까? 얘네들, 이 삼각형들이 서로 다 전부 다 합동이 된다라는 놀라운 사실을 알고 계시나요?
네.
왜? 어떻게 이렇게 잘 알지? 자, 얘 봐봐.
딱 그래 보여요.
자, 얘가 AA야.
네,
여기는 만약에 BB라고 놓고 여기는 CC라고 놓을게.
네,
<clears throat> 자, 그러면 여기에서 다 지금 다 중점 연결 정리에 의하면 지금 여기 길이, 여기 DF의 길이는 어떻게 될까? 중점 연결 정리니까 이 녀석 BC의 절반이란 말이야. BC가 2A가 되니까 여기는 A가 되는 거예요.
음,
그죠? 자, 그 다음에 여기 길이,
B,
여기 길이는 B가 되는 거고, 그 다음에 여기 길이는 C가 되는 거지.
C,
그래서 이 네 개의 삼각형이 전부 다 ABC로 각 길이가 되어져 있는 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전부 다 합동이야. 그래서 이 네 개의 삼각형이 합동이기도 하고 당연히 넓이도 같겠지.
네,
그러니까 여기는 이 부분의 넓이는 전체의 몇 분의 몇?
4분의
4분의 1이다. 이래서 8cm다. 이것도 알면 되게 좀 유용한 겁니다. 다 중점을 연결해서 만든 네 개의 모든 사각형은 전부 다 합동이다. 이것도 하나 좀 알아놓으시면 좋겠습니다.
자, 우리 13번을 보겠습니다. 자, 13번은 막 뭐 중점, 각각 다 중점이래.
네.
자, 그러니까 한마디로 지금 여긴 이 제 P는 AC의 중점인 거야. 그쵸?
네.
그 다음에 얘는 다 중점. 그럼 여기랑 여기랑 서로 같다는 얘기고, 여기랑 여기랑도 서로 같다는 얘기죠.
네.
그러면 여기는 이 PN은 바로 뭐가 돼?
무게중심.
P 안 무게중심이 아니라 중점 연결 정리가 적용이 되죠.
아,
누구랑? AB랑.
네.
그죠? 자, 그 다음에 여기 길이도 중점 연결 정리에 의하면 이 길이랑도 이거의 절반이 됐던 거야.
아,
그러면 우리는 여기서 이 길이랑 이 길이랑 서로 같은 이등변 삼각형이다라는 걸 알 수가 있는 거죠.
아, 네.
그치? 자, 그런 다음에 여기에서 이제 봐봐. 여기 있는 이 DC랑 MP랑 서로 평행이니까 여기가 42도니까 여기도 몇 도야?
네. 40,
여기도 42도. 자, 그 다음에 여기가 80도니까 여기도 80도니까 여기는 얼마예요? 여기가 80이지.
아, 100.
그럼 여기는 100이 됐던 거야. 그러면 이제 우리가 따로 끄집어내 가지고 잘 보면 여기 이등변 삼각형인데 여기가 아까 이렇게 쓱 나뉘어져 가지고 여기가 아까 42도랑 100도.
음,
그러니까 이만큼은 100도하고 42도하고 합해서 142도가 됐던 거야.
음,
자, 근데 우리는 지금 여기를 구하라고 돼 있었지.
네.
자, 이등변 삼각형이니까 지금 얼마 남았죠? 38도가 남았단 말이야. 38도를 반띵하면 얼마가 되죠? 그치, 19도가 된다. 그래서 PMN의 크기는 19도다. 이렇게 문제를 보면 되겠습니다.
아예.
자, 14번을 보면요. 자, 이거는 조금 어려울 수도 있어요. 자, 여기서 우리가 막 중점, 중점을 해가지고 막 무게중심을 찾으려고 봤는데, 무게중심을 찾기에는, 자, 얘는 중점이고 이 녀석은 3등분점이니까 무게중심이 나오지 않아.
네.
그래서 얘는 일단은, 어떤 걸 볼 수 있냐면요. 여기 3등분점을 했으니까 여기 길이 있지. 이 삼각형. 이렇게 하나 보는 거예요. 그죠?
음,
자, 그 다음에 여기가 지금 잠깐만요. 자, 그 다음에 여기에서 우리가 이거하고 이거가 지금 평행한지 평행하지 않은지를 우리가 지금 알 수가 없지.
네.
근데 이거를 어떻게 알 수 있냐면 여기 삼각형 있죠. ADC. 이렇게 ADC 삼각형에서 놓고 보면 여기 중점이고 여기도 지금 중점이지.
네.
그러니까 이 부분과 이 부분은 서로 평행이 되는 거야.
음,
그러니까 우리 아까 이 부분하고 이 부분하고도 지금 평행이 된다라고 볼 수도 있어요.
음,
그러니까 여기 중점에서 평행선을 그었으니까 이 점도 얘랑 얘랑 절반 중점에 해당되는 값이 됐던 거야. 그래서 여기서 우리는 뭘 알 수 있냐면 선분 PF의 길이는 얼마다? 10cm다 라는 거를 우리는 알 수가 있습니다. 무슨 말 알겠죠?
음,
자, 그런데 우리는 PQ의 길이를 구하라고 했단 말이야.
네.
자, 그런데 여기에서 삼각형, 이 삼각형, 자, 여기가 서로 평행선이니까, 자, 여기 중점 연결 정리니까 여기 부분을 우리가 만약에 A라고 한다면, 자, 여기 길이는 얼마가 돼요? 여기 길이는 2A가 되겠지.
네.
그래서 AD 길이는, 자, 여기서 잘 볼게요. 자, 여기 잘 봐야 돼. 자, EF를 A라고 놓는다면,
네.
아니다, 이렇게 들어가지 마. 이렇게 좀 헷갈릴 수 있으니까 이렇게 들어가자. 자, 여기서 중점 연결 정리가 되는 게, 이 PD하고 EF하고 중점 연결 정리지.
네.
그래서 여기 PD부터 들어갈게요. PD를 A라고 하자. 그래서 선분 PD를 A라고 한다면 EF는 어떻게 돼요?
예.
EF는 2A가 되지. 여기가 2A가 돼. 그러니까 여기가 2A가 됐으니까 다시 또 중점 연결 정리에 의하면 여기에서 AD, 선분 AD 길이는 어떻게 돼? AD 길이
아,
4A가 되는 거지. 두 배니까.
네.
그래서 우리는 여기에서 이제 4A가 됐던 거고, 그러면 우리가 여기에서 이제 이 삼각형 여기 있죠, 여기.
네.
이 삼각형 APQ하고 삼각형 이 삼각형하고 뭐가 돼?
각,
닮음이 된단 말이야.
아,
평행이었으니까 얘 맞꼭지각이고 억각의 크기가 같으니까 AA 닮음이었단 말이야.
음,
무슨 말 이해되죠? 자, 그래서 이 삼각형은 서로 닮음이니까 닮음비를 구하자면 여기 있는 AP 대 EF가 서로 삼각형 닮음비가 되는 거야.
음,
자, 삼각형 누구? A, P, Q하고 누구? 삼각형 QEF.
Q, E, F하고 AA 닮음이 돼요.
음,
자, 그래서 닮은 비를 구하려고 봤더니 AP 대 EF가 닮은 비인 거야. 그치?
음,
자, 근데 그 닮은 비가 어떻게 되냐면, 자, 여기 아까 AD가 4A이고 PD가 A였으니까 AP는 얼마가 되는 거야? 3A가 되는 거지.
네.
그 다음에 EF는 어떻게 돼요? 2A가 되는 거지.
네.
그래서 닮은 비는 3대 2가 된다. 그 말은 닮은 비가 3대 2라는 얘기는 PQ 대 QF도 3대 2가 된다라는 얘기인 거야.
아,
그죠? 근데 우리는 전체 PF 길이는 얼마다라고 알 수 있어?
10cm.
PF 길이는 10cm다라고 알 수 있는데, 자, 이 PQ는 PF의 몇 대 몇인 거야? 5분의
아, 3.
3에 해당되는 값이었던 거야.
네.
그죠? 그러니까 PF 길이는 10이었고 이거에 5분의 3에 해당되니까 얼마?
6.
6cm가 된다. 이렇게 문제를 볼 수 있다라는 거죠.
음, 신나는 아까.
상당히 되게 까다롭죠? <clears throat> 자, 우리 15번을 봅시다. 이거 어디서 많이 봤지?
예.
이런 문제, 여기 길이가 같고 여기 중점 연결해서 나온 거는 맞아요.
아, 아, 이거 선 긋는 거구나.
이거는 여기에 이 점에 평행선을 하나 뜨 그으면, 자, 이 길이랑 중점 연결 정리가 된단 말이야. 그럼 예를 들어서 여기 길이를 A라고 놓는다면 여기 길이는 2A가 되겠지.
네.
그리고 얘랑 얘랑은 뭐가 돼?
잘, 네.
합동이야. 이거는 여기가 여기랑 여기랑 평행이 됐기 때문에 이거는 ASA 합동에 의해서 서로 합동이 돼요.
음,
그래서 여기도 A가 돼.
음,
알겠지? 그러니까 그 말은 여기랑 여기랑 길이가 같다라는 얘기인 거예요.
음,
그러면 여기 여기랑 길이가 같고 얘는 중점이니까 여기 길이는 이거의 두 배가 됐겠지.
네.
무슨 말 이해돼요?
네.
그러니까 여기 있는 이 길이, 지금 이 길이 여기가 9가 있는데 이 9는 이 길이의, 자, 이 길이를 A라고 할까? 아, 이 길이를 B라고 하자.
네.
여기가 B면 여기는 뭐가 돼?
2,
그치, 2B야. 그러니까 3B가 9cm인 거야.
음,
그러니까 B의 길이는 얼마야?
3,
3이 됐겠지. 그러니까 여기도 이 길이도 B가 됐겠지.
네.
그러니까 EC의 길이는 뭐가 된다?
3,
3이 된다. 이렇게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아시겠죠?
네.
자, 16번에서 우리가 보통 PBD가 삼각형의 6분의 1이다 이래서 얘가 무게중심이구나 해가지고 답을 풀어도 나올 수는 있지만 정확하게 문제를 푸는 거는 일단 이렇게 봐봐요. 자, 여기가 지금 중점이지.
네.
자, 이 꼭지점에서 한마디로 이 삼각형에서 이렇게 됐지.
음,
그럼 이거 뭐야? 높이가 같은 삼각형인 거야.
음,
그러니까 이 부분은 중선에 해당되는 거니까 높이가 같으니까 밑변의 비가 넓이 비다. 그래서 삼각형 ABD는 전체의 2분의 1인 거지.
음, 음,
무슨 말 이해되죠? 그래서 얘는 전체의 2분의 1인 거야. 그래서 여기를 이렇게 볼게요. 그럼 또 여기 부분에서 이렇게 나왔는데 얘가 삼각형 전체의 6분의 1이라는 얘기는 여기가 얼마라는 얘기지? 이만큼 전체는 2분의 1인 거야. 그럼 우리 전체를 6이라고 할까?
음, 네,
그 전체 삼각형을 전체를 6이라고 할게요.
네,
그러면 이만큼 전체는 지금 3이었지. 절반이었으니까.
네,
근데 얘는 지금 1이잖아. 그럼 여기가 얼마라는 얘기인 거야?
이,
그치? 여기가 2가 된다는 얘기인 거지.
음,
그래서 아, 여기는 높이가 같은 건데 높이가 같은 삼각형은 넓이 비는 밑변의 비랑 같으니까 지금 여기도 이 12를 2대 1로 나눠 갖는 거예요.
음,
그래서 여기 있는 이 점이 무게중심이다. 이런 식으로 봐도 돼.
음,
하지만 정확하게 문제를 푸는 거는 여기는 이 12를 2대 1로 나누는 것 중에 즉 2대 1 중에서 1에 해당되는 거니까 12 곱하기 2 더하기 1에 1에 해당된다. 그래서 4cm다. 이게 그러니까 원래 정상적으로 문제를 푸는 거고, 자, 우리는 그런 거에 비추면 결국은 이 점은 무게중심 6분의 1짜리는 거니까 무게중심이다. 이런 식으로 문제를 풀어도 답 맞추는 데 있어서는 크게 지장이 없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알겠죠?
네.
자, 17번 볼게요. 자, 17번에서 우리가 무게중심 나왔네. 자, 이번에는 이렇게 볼게. 자, 여기가 2대 1이지.
어디가요?
AG 대 이만큼이 2대 1. 여기도 2대 1. 그러니까 우리가 이 삼각형으로 놓고 보면 여기도 2대 3, 여기도 2대 3. 그러니까 이 녀석은 SAS 닮음이 되는 거야.
음, 음,
무슨 말 알겠죠? 자, 그런 상태니까 우리는 이 삼각형하고 그 다음에 여기 있는 이 삼각형이 닮음 삼각형인 거야.
닮은 비는 몇 대 몇? 작은의 비는 몇 대 몇이야?
2대 3.
그치, 작은의 비가 2대 3이다. 이렇게 알아놓으시면 돼요. 자, 그런데 작은 게 6이니까 여기 있는 이 큰 게 EF가 얼마가 되는 거야? 9cm가 됐지.
네.
EF는 9cm가 됐던 거야. 자, 근데 자, 여기 잘 보면 이게 지금 BD의 중점이야. 그러니까 여기를 A라고 할게요. 그럼 여기도 A가 될 거고 여기를 B라고 할게요. 이렇게 되겠지.
네.
그런데 BC의 길이는 2A 더하기, 그러니까 얘가 지금 A 더하기 B잖아.
네.
자, 근데 BC의 길이는 어떻게 되겠어? 선분. BC의 길이는 2A 더하기 2B지. 그러니까 얼마다라고 볼 수도 있어요? 18cm다. 이렇게 볼 수도 있는 거야.
음, 네.
무슨 말 알겠죠? 근데 어차피 D도 어떻게 보면 중점이라고 했기 때문에 여기 길이 2A하고 2B랑 같으니까 여기 전부 길이가 다 같아. 같으니까 이 길이는 BC의 절반이기도 하다. 이렇게 볼 수도 있어. 근데 하지만 그게 정리가 안 돼 있으면 그냥 A, B라고 놓고 여기도 중점이니까 B, A.
음,
EF, 그러니까 EF가 9cm가 나왔으니까 BC는 그거의 2배인 18cm다. 이런 식으로 봐주셔도 되겠습니다. 자, 18번에 이런 학생이 있어요. GG prime 딱 보니까 이거 3등분 한 거다 해가지고 답을 <laughs> 푸는 사람이 있는데, 그래서 정확하게 풀어야 되니까 좀 잘 볼게요. 자, 그러면 여기서도 선생님이 예전에 한번 삼각형 무게중심에 무게중심 나와져 있는 거를 이렇게 두 개로 나눠 가지고 했던 거 기억나십니까? 그러니까 그걸로 한번 문제를 해보자면, 여기가 A가 있고 여기가 지금 L이 있어.
네.
자, 그런데 G는 무게중심 AL의 무게중심이니까 2대1 이렇게 됐었을 거야. 그치?
네.
그러니까 여기가 이만큼이 2고 이만큼이 1이야. 자, 그런데 여기는 이 G'은 어떻게 되냐면 여기에 얼마? 이 중점. 여기는 이 중점, 이 삼각형의 무게중심이었단 말이야. 그러면 여기까지는 얼마예요?
3.
2분의 3이었단 말이야.
아,
그런데 그거에 여기가 G'이 됐으니까 이거 2분의 3에 2대 1로 나눠 갖는 거야.
네.
그럼 얼마가 돼요? 이 길이는 2분의 3에 얼마가 되지?
음,
2분의 3에 2대 1. 여기에 2대 1인 것 중에 2에 해당되는 거니까 3분의 2에 해당되겠지.
네.
그러니까 여기 길이는 얼마? 1이 됐던 거야.
그럼 여기는 이만큼은 얼마야? 2분의 1이지.
네.
그 다음에 여기 길이도 얼마야? 2분의 1이지.
네.
그래서 우린 G prime은 어떻게 돼요? 2분의 1, 2분의 1을 더해서 1에 해당된다고요.
그래서 다 1, 1, 1이구나.
그렇지. 이 전체 길이가 3이었는데 1이었다니까, 아, 그래서 GG prime은 전체의 3분의 1에 해당된다.
음.
그래서 36에서 3분의 1에 3등분 한 값이니까 12가 된다. 이런 식으로 접근을 해주는 게 좋을 수도 있습니다. 알겠죠? 딱 봐서 3등분이다 이렇게 접근하면 안 돼. 자, 19번을 보면요.
아니, 맞는데.
여기에서 중점을 연결해서 우리 이 부분 삼각형 EDC하고 ABC하고 서로 닮음이야.
네.
근데 닮음인데 닮음 비는 1대 2가 돼요.
네.
그래서 넓이 비는 1대 4다.
음.
그러니까 여기는 이 EDC는 전체 몇 분의 몇? 삼각형 ABC의 4분의 1인 거야. 그렇죠. 근데 여기에서 ABG 무게중심을 이용하면 ABG는 전체의 몇 분의 몇인 거야? 3분의 1인 거지. 근데 그 넓이가 4니까 ABC 전체 넓이는 얼마다라고 알 수가 있죠? 12. 그래서 전체 넓이의 4분의 1이었으니까 12에 4분의 1만큼을 하면 3이 된다. 이런 식으로 문제를 풀어줄 수 있습니다. 자, 우리 20번을 보면요. 자, 20번에서는 우리가 무게중심이 나왔으니까 이렇게 ABG로 놓으면 전체의 3분의 1인 거지.
네.
자, 근데 이 ABG에서 이렇게 선을 하나 그은 거잖아.
네.
그럼 이거는 지금 뭘 알 수가 있는 거야? 무슨 삼각형이야?
높이.
그치, 이거는 높이가 같은 삼각형이 되는 거예요.
네.
어이씨, 뭐야. 취소. 그래서 높이가 같은 삼각형이 되는 거니까 얘랑 얘랑 넓이가 같은 거지. 그러면 전체의 3분의 1인데 그 중에 또 절반이니까 5에 해당되는 거야.
5.
그러면 자, 여기는 3분의 1이면 10이었으니까 여기가 5가 됐던 거고, 마찬가지로 여기도 얘랑 얘랑 넓이가 같겠지.
네.
그래서 여기도 5가 됐던 거지. 그래서 얘는 10이 된다. 이렇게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21번 볼게요. 자, 21번에서는 자, 여기 중점 중점이니까 중점 연결 정리에 의해서 BD 길이는 얼마?
B, D요?
중점 연결 정리. 여기랑 여기랑 2배, 30.
자, 근데 우리 했지만 여기 꼭지점에서 중점, 꼭지점에서 중점 하면은 BE랑 EF랑 FD랑 길이 같다라는 거 기억나죠?
뭐야? 엄청 쉽네.
그러니까 이 녀석은 전체 이 BD의 3분의 1에 해당되는 값이었던 거야. 그래서 BE는 그냥 10cm가 된다. 이렇게 문제 풀이하는 간단한 문제였죠. 자, 22번을 보겠습니다. 자, 22번 문제는 약간 이런 거 이용하는 거야. 우리 혹시 삼각형 ADE 대 예를 들어서 사각형 DBCE, 자, 이걸 혹시 구할 수가 있겠느냐? 예를 들어서 여기가 만약에 2가 되고 여기가 3이었어. 그럼 우리는 이 도형 삼각형 ADE하고 자, 삼각형 ABC하고는 닮음인 거 혹시 알죠?
네.
이게 만약에 평행하다고 한다면. 자, 그러면 여기 있는 닮은비를 구하면 어떻게 될까? 닮은비는 2대 3이겠지. 작큰이니까. 근데 여기서 넓이비는 어떻게 돼요?
음,
4대 9가 되는 거지. 우리 닮음 길이비가 2대 3이면 넓이비는 제곱비다.
아, 아,
부피비는 세제곱비다. 라고 했던 거 기억나잖아.
네.
자, 그러니까 여기 있는 삼각형 얘랑 얘랑은 넓이가 4대 9였던 거야.
음,
근데 얘는 어떻게 돼 있어? 얘는 지금 4에 해당됐던 거고, 얘는 이 삼각형은 어떻게 구한 거야? 전체 큰 거에서 작은 거 뺀 거지.
네.
그래서 얘하고 얘의 비는 몇 대 몇이 되냐면 4대 5가 된다.
음,
자, 이게 이 문제에서 적용을 할 수 있는 거다라고 보시면 돼요. 자, 즉 잘 봐봐. 우리 이 삼각형에서 여기에서 이 길이랑 여기 길이랑 여기 길이랑 같은 거 알고 있죠?
네.
그럼 여기를 만약에 A라고 할게요. 그럼 여기가 3A가 되지.
네.
자, 그러면 여기는 중점 연결 정리에 의해서 여기는 얼마가 돼?
EA.
이거의 절반이잖아. 3A의 절반이니까 여기에 2분의 3A가 된단 말이야.
아, 네.
무슨 말 이해돼요? 자, 그래서 우리 어차피 얘랑 얘랑은 좀 평행이고, 그럼 삼각형 APQ하고 삼각형 AMN하고 서로 닮음이 되는 거야. 그 닮음비는 몇 대 몇이야? A 대 2분의 3A니까 2대 3이 된다고요.
음,
닮음비가.
아,
그러니까 넓이 비는 어떻게 돼? 넓이 비는 4대 9가 되는 거예요.
음,
이 삼각형 AMN의 넓이가 9였던 거야. 자, 그러니까 여기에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거는 사각형 PMNQ. PMNQ는 어떻게 되는 거야? 넓이가. 이 전체가 9였고, 그 다음에 이 작은 거는 4였잖아.
네, 네.
그러니까 얘는 9에서 4를 뺀 5가 됐던 거라고. 그래서 우리는 삼각형 APQ하고 이 사각형 PMNQ하고 넓이 비를 구하면 바로 4대 5다 이렇게 볼 수 있는 거예요. 근데 여기에서 APQ가 12다라고 주어져 있었지. 그래서 APQ가 12다라고 주어져 있으니까 이 녀석은 얼마냐 라고 했었을 때 얼마예요? 60은 4x니까 x는 15가 나오죠. 그래서 여기는 PMNQ의 넓이는 15가 된다. 이렇게 알아놓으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여기는 되게 중요한 약간 좀 어려운 문제고, 이거는 넓이 비를 이용해서 우리가 작은 거와 나머지 부분의 넓이 비도 이런 식으로 큰 거에서 작은 거를 빼는 거를 구할 수 있어야 된다. 이걸 이용한 거니까 되게 중요한 내용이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